부산교육감 재선거가 오는 사월 이일 치러집니다. 최근까지 후보 단일화 이슈로 떠들썩했는데요. 오늘 만나볼 후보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선거에 임하고 있을까요? 박수종 예비후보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카메라 보시고 인사부터 해주시죠.
예. 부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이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어, 오늘따라 특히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요즘 이 온 국민들이 나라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산은 교육감까지 이 부재하고 있습니다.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또한 오늘까지 대학 입시 전형이, 정시 전형이 마무리입니다. 우리 온 국민들은 특히 부산 시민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대학 입시에 올인돼 있고 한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사월 이일 진행되는 부산시 교육감 선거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교육감 선거가 처음은 아니시죠?
예, 예.
네, 지난번에도 한번 경선에 참여한 바가 있으시잖아요.
두 번째입니다. 네네.
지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교육감 선거 도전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예. 어, 지난번에도 이 단일화 과정에서, 중도보수 단일화 과정에서까지 참여를 했었는데, 제가 요 과학, 요 창의환경교육지원단에 들어와서 보고, 그리고 진로 진학 쪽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아, 그때 이제 많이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조금 변화가 아, 생겼으면 좋겠다 했는데 전혀 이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특히 이 진로 진학 같은 경우 올해부터는, 올 삼월부터는 고교 학점제가 아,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는데, 지금 현재의 입시제도하고 고교 학점제하고는 어찌 보면 거꾸로 가는 그런 교육 정책이거든요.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조금 이렇게 변화를 기대를 했었는데 큰 변화가 없는 것 같고요. 전임 교육감님들이 공부한 이력을 보니까 아, 이 과학기술 쪽에 크게 관심 있던 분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또 이쪽 지금 맡고 있는 부분이 과학기술 쪽이다 보니까 아, 이 부산이 좀 타시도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구나, 비중도나 관심도가 떨어지구나, 이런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다시 한번 나서야 되겠다 해서 이번에 예, 교육감에 다시 한번 음, 나서기로 어, 굳혔습니다.
네, 현 교육, 부산 교육의 문제점까지 이제 진단을 해 주시면서 이 선거에 출마하게 된 배경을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네.
어쨌든 이번에 다시 도전을 하면서 지난번보다 조금 더 자신이 있으세요?
예, 한번 음, 경험을 했기 때문에 <laughs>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지난 이일 중도 보수 후보 단일화 경선에 참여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네네.
사실 그전까지는 단일화가 필요하지만 불합리한 단일화는 수용하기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신 바가 있는데요.
네. 네네.
어떤 계기로 마음이 좀 바뀌셨을까요?
단일화는 해야 된다는 것은 변함이 없었고요. 근데 이 서로 이 공정한 단일화 과정이 돼야 되지 불합리할 경우에는 공정성이 없을 때는 참여하기는 어렵다.
음.
저뿐이 아니고 아마 다른 후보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어제 다시 또 모여가지고 이 단일화 과정 협의를 했어요. 했는데 한 분이 또 불참을 했고 두 분만 참석을 했는데 아마 이 단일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또 뒤에 나오려 하는 분들이, 거명되는 분들이 이제 보도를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 추진위에서 어, 추진을 한다고 그러는데 어, 쉽게 아마 단일화가 진행되기는 어렵지 않겠나.
네.
저도 지금 그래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경선 방식에 대해서는 다 이제 수용을 하시겠다라는 입장이신 거죠?
예, 경, 경선 일단 단일화는 필요하기 때문에 제일 문제는 이제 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단일화 여론조사하고 최종 후보를 결정하는 데까지 그 시기가 너무 촉박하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은 어 저는 일월 삼십일일부로 사실 이제 사직을 하고 사실 어제부터 일월, 이월 일일부터인데 일일, 이일은 주말이었고 어제 첫날은 또 단일화 그 협의회에 참석을 하고 오늘은 또 이래 이전 자리가 마련이 되고 하다 보니까 일정이 너무 촉박해서 좀 딜레이하자 요구를 계속 하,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어느 정도 받아들여지면은 저는 단일화는 무조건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 경선 승리부터가 시작점이네요.
맞습니다. 예.
경선 승리를 네. 위한 후보만의 전략이 있다면요.
사실 고민입니다. 일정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일정만 늦춰주면은 진짜 모든 올인할 계획이거든요.
음.
모든 걸 쏟아붓고 갈 생각인데 일정이 너무 촉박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단일화에 동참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음.
예. 근데 단일화에 동참을 안 한다 했을 때는 그 여러 가지 비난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단일화는 해야지만이 상대방, 흔히 이제 진보 보수 일에 갈라져 있는데 저는 이제 일단 이 보수, 중도 보수 후보로 이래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보 쪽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단일화는 해야 되는데 최대한 미뤄가지고 뒤에 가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건 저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이제 후보, 네, 이제 후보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출마 기자회견을 보니까요, 이 새로운 부산 교육이라고 했어요.
네.
어, 하윤수 전 교육감이 펼친 정책의 수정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의미이신가요?
전임 교육감님이 추진해온 뭐 체인지라든가 이런 것은 음 그대로 아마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요. 또 그대로 가는 것이 반응이 좋고요. 특히 항공고라든가 원자력고 이런 것은 지역 특성에 맞는 학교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굉장히 예, 바람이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음.
아, 그런데 여기저기서 약간의 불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좀 밀어붙이기 식으로 가고 있는 늘봄학교, 어, 이 부분은 어, 저희 요 기관에도 지금 음, 운영을 하기로 했다가니 지금 미뤄지고 있는 상태인데, 예, 그 이제 지역 주민이라든가 학부모들 반발이 워낙 커가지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재조정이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앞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과학 기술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학생들에게 더 많은 부분을 좀 해주고 싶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후보의 이력과 좀 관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공대 출신이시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후보의 강점이 드러나지 않나 싶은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으세요?
예, 제가 교육감이 된다면은 부산의 과학기술교육 확실히 강력히 실현할 계획입니다. 아, 타시도에 비해서 부산의 이 창의력 교육이라든가 아, 발명교육 이런 쪽이 많이 미흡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제가 꼭 그쪽 공학을 공부를 했다는 측면도 부인할 수는 없지만은 아, 막상 이, 어, 이쪽에 이 창의환경교육지원단, 어, 사실 여기가 아, 어찌 보면은 애들 창의력 교육, 어, 그 다음에 발명교육 이런 게 핵심이거든요.
음.
메이커 센터. 그랬는데 아, 이 요구하는 거에 비해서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아, 부산의 이 과학기술 교육이 많이 강조가 안 돼 왔다 하는 부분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 과학기술 쪽은 음, 좀 많이 변화를 줘야 되겠다. 우리 교육감님이 앞에 전임 교육감님이 해오신 거 외에 아, 요 부분만큼은 이제 별도로 어, 추진이 돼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늘 해왔던 생각이 아이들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이제 고등학교에만 근무를 했기 때문에 아, 학생들이 이제 처음 입학을 하면은 거의 절반 가까이가 목표가 수도권의 이 스카이 대학, 근데 사실은 그쪽으로 가는 학생은 극소수기 때문에 나머지 학생들은 어쨌든 원하는 대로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바로 이제 삼월부터 시행이 되는 고교 학점제와 연계가 됩니다.
네.
저는 그쪽 분야에는 내노라는 전문가라고 자신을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 진로진학 교사협의회 회장, 부산 회장도 두 번을 겪었고요.
네.
그리고 또 진로교육법 어, 추진하는데도 추진위원으로서 앞장서서 활동을 해가지고 지금은 전 중고등학교에 전국에 진로진학 상담교사가 배치가 돼 있습니다. 진로교육법에 의해서 배치가 되는 것이고요. 많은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도 조금은 변해야 된다. 아이들 개성을 좀 고려하고 또 수준에 맞게 말 그대로 전문성을 요구한다거나 또는 이 학구적인 쪽을 요구하는 학생들은 거기에 맞춰서 또 지도를 하고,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그렇지 않은 학생들의 수준에 맞춰 가지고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미래 사회에서는 그게 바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이 개성이라든가 아, 나름대로의 진로 적성 이런 걸 고려해서 이 교육 과정을 조금 변화를 줘야 된다 하는 그 부분이 제 이제 가장 이 강한 강점이었고 또 강한 생각이고, 그게 어찌 보면은 제가 교육감이 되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말씀 중에 기억이 나는 게 고교 학점제와 대학 입시가 거꾸로 가고 있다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네네. 예.
고교 학점제가 이제 시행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시행이 되면 대학 입시 제도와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이 어떻게 좀 평행선을, 그래도 평행선을 이루면서 갈 수 있을까?
음.
아니면 대학 입시 제도가 조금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후보님의 입장은 어떠세요?
어, 일단 고교 학점제가 시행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대학 입시 제도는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음.
일부 후보들은 수능을 폐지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저도 어, 현재 수능으로서는 어, 미래에서 요구하는 음, 우리 에, 젊은 친구들을 요구에 맞춰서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대학 입시가 첫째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늘 주장해왔던 것이 정시를 계속 확대를 한다는 것은 현 입시, 에, 뭐야, 이 고교 학점제하고는 완전히 맞지 않거든요.
네.
예, 그래서 어, 수시, 예, 반대도 많지만은 그게 이제 애들 적성을 고려해 가지고 애들이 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쪽인데, 그런 부분이 아, 조금 문제가 있다 보니까 아, 그래서 현재 대입, 대입 제도는 조금 큰 변화가 아, 필요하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뭐 앞서서 이제 많은 공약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더 설명하고 싶으신 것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제 후보가 이제 내세우고 있는 주요 공약들 몇 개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제가 강점이라고 그러면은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과학기술, 아, 과학기술만큼은 부산도 자리 잡도록 어, 교육과정에 반영해가지고 교육을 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요.
음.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이들 원하는 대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그런 진로 진학 교육, 어, 이쪽이 또 나름대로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이 늦게 일에 교육, 행정 쪽에 일에 관여를 하다 보니까 교원들의 이 불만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것이 그냥 명령에 따라와라. 이것은 반드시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반드시 개선을 하겠다 하는 이런 각오이고요. 우리 교육의 부산도 전임 교육감님의 어떤 그동안 정책들을 큰 변화는 이 기간이 일 년 남짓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변화는 줄 수는 없고요. 크게 잘못됐다고 판단되는, 그리고 너무 밀어붙이기, 밀어붙이기식으로 진행돼 왔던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좀 변화를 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 외에는 아마 전임 교육감이 해왔던 정책들은 일 년 동안은 그대로 밀고 가는 것이 맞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후보의 주요 공약까지 들어봤고요. 오늘 십여 개 언론사와 동시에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공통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오신 기자님들의 다른 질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인트 경제 정성 기자입니다. 혹시 후보님의 생각에 그 인성교육 어, 그쪽에 대한 소견이 있으시면 듣고 싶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있으면서 아이들 인성지도하는 학생 생활지도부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한 사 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싸울 때도 있고 또 다툴 때도 있고 이럴 때 이제 학부모하고 그다음에 경찰관 입회하에 상벌위원회라는 걸 열게 되거든요. 어, 그때 보면은 아까 우리 기자님 말씀 맞다나 음, 요즘 아이들을 한둘밖에 키우지 않다 보니까 너무 이래 곱게 키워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부모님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이들이 부모님 말을 그래 들어야 되는데 안 듣는 학생들이, 예를 들면은 이건 뭐 실예가 되는데 어, 그런 선도위원회에 부모님이 참석을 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 애가 인상을 쓰고 어머니한테 눈을 크게 뜬다거나 이러면 어머니가 와가지고 고개만 숙이고 있지 말을 못 하시더라고요. 야, 이 세상이 이래 변해서 되겠느냐. 그래서 저는 인성교육만큼은 반드시 개선이 돼야 된다. 또 효라는 말이 사라진 지도 참 오래된 것 같고요. 또 교권 이야기도 참 요즘 유행어가 돼버렸고 교권도 회복이 돼야 되고 아이들의 선생님 말을 들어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저희들 이제 클 때하고 비교해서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저는 반드시 인성교육 전담 인력을 각 학교에 배치는 못하더라도 파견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은 반드시 실현할 계획입니다.
저 천지일보 윤선영 기자라고 합니다.
아, 예.
아무래도 이제 여러 후보들에 비해서 존재감이 좀 떨어진다는 그런 지적을 좀 극복을 좀 하시기 위한 방안을 조금 준비하셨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선거 승리를 위해서 준비한 전략이 있다면?
예. 네, 네, 네. 아, 이건 제 조금 판단 미스였던 것 같습니다. 아, 일찍 예, 사직을 하고 나와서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사실 이 시작한 선거를 시작할 수 있는 시간이 어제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어, 이월, 일월 말일부로 제가 사직을 하고 이월 일일부터 이제 공식적인 선거운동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비 후보는 또 일찍 등록을 했습니다. 예비 후보 등록한 거하고 공무원이 할 수 있는 선거법하고는 또 다르더라고요. 이제 전혀 못한 상태에서 어, 지금 언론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론조사 결과들이 이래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백 퍼센트 믿지는 않습니다. 어, 선거 관련해 가지고 전혀 활동도 안 했고, 어, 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라고 보고 있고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면은 좀 어느 정도 회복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고, 그리고 현재 좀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인지도가 많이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후보들이 자기의 앞에 해왔던 이 관리직을 많이 해왔던 또는 뭐 대학 교수, 총장 또는 뭐 교장, 뭐 교감 뭐 이런 이야기들을 주로 하시는데 사실 저는 평교사 출신입니다. 평교사만큼 제가 평교사를 삼십오 년 동안 했는데 평교사만큼 학교 현장을 잘 알 수 있는 분은 없을 겁니다. 관리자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라도 노력을 해가지고 인지도가 올라간다면 만에 하나 또 돼야 되겠지만은 교육감이 된다면은 부산 교육은 완전히 나는 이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요. 현장을 제일 가장 잘 아는 사람이다라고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부산의 소리입니다. 중복되는 질문입니다만은 그 타 후보에 비해서 한 한 달 정도 예, 늦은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혹시 그 최종 단일화를 위해서 일정이 촉박하다는 말도 말씀도 하셨는데 일정을 늦추는 등 그 어떤 조율이 필요할까요?
네네. 예, 어제 만나서 일정 조율을 조금 했습니다. 예, 일정 조율을 했고 지금 언론에서 나오고 있는 음, 분들, 후보로 이래 거론되고 있는 분들이 다 참여하는 걸 요구를 했습니다. 다 참여한 뒤에 단일화 과정을 진행을 하자 해가지고 일단 일정이 조금 연기되는 걸로 고래 합의가 된 상태입니다.
네. 어, 삼십오 년 동안 교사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네.
어떤 선생님이셨어요? 학생들과의 관계는요?
학교 있을 때는 학생 생활지도 부장을 할 때는 애들이 무서워했고요.
어, 정말요?
예, 예, 평소에는 <laughs> 예, 학생 부장은 우리도 옛날에는 그때는 학생주입이라 했지 않습니까?
이 모습에서 무서운 게 나올 수가 이- 있나 보네요. 네. 음,
어, 무서워합니다.
음,
무서워했고요. 그리고 평소에는 조금 어, 아이들이 편하게 대하는 음, 그런 음, 교사였다고 저는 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수업 방식은 어땠어요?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어, 사실 이 공업이라든가 이제 처음에는 이제 공업 선생님, 그 다음에는 이제 전산 선생님, 그 뒤에는 이제 진로진학 상담 선생님. 예, 이게 아마 저희들이 그때는 이 진로 지도를 받지를 못했어요.
음,
자기들이 알아서 부모님하고 의논해가지고 진로를 선택하고 이랬는데, 아, 이 진로진학 상담교사가 생긴다 해가지고 저는 모든 걸 접고 모든 전공을 포기하고 어, 그쪽에 일기로 들어갔죠.
음, 음,
어, 일기로 진로진학 상담교사가 돼가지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이 교육 시스템이 좀 바뀌어야 된다 해서 여러 가지 직책도 맡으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해오다 보니까 그 뒤에 진로진학 상담교사 할 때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선생님들 나름대로의 진로 고민도 저한테 상담을 하고, 아이들 입시지도 할 때도 저는 무조건 원치 않는데 부모님이 의대 가라 한다 해가지고 아이들이 맞지 않는데 지는 의대 가기 싫다 하면은 제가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또 학교에 요즘 보면은 이 적성검사라든가 이런 걸 해가지고 그 학생에 맞는, 개성에 맞는, 적성에 맞는 것을 다 선생님들이 알고 있거든요.
음,
특히 저 같으면은 진로진학 상담교사이기 때문에 그걸 꿰뚫고 있기 때문에 너무 그쪽으로 강한 애들은 부모님을 설득을 해서 그쪽으로 갈 수 있도록, 예, 해가지고 다 아, 만족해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어떤 교육감이 되고 싶으세요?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치를 또 모르고요. 저는 진짜 교육을 위한 교육가, 교육만큼은 또 진영 논리로 분리돼서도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중도 보수 후보로 나왔지만 교육만큼은 그대로 어, 갈리지 말고 올곧게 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오로지 수요자인 학생들만을 생각하고 진행하는 부산의 교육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교육감이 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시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이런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나라가 걱정입니다. 부산은 교육감도 부재 중입니다. 또 오늘까지 대학 입시가 치러집니다. 우리 온 국민들은 교육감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투표율도 굉장히 낮다는 게 여기저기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사월 이일 실시되는 부산시 교육감 재선거 많은 분들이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과학기술 전공입니다. 부산의 과학기술 튼튼하게 확실히 키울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진로, 교육, 진학, 지도 쪽의 전문가이고 그쪽에는 누구보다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교육을 꿈을 이루는 교육, 그리고 과학기술을 강력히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교육감이 되기 위해서 이번 교육감 선거에 나서게 됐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수종 예비후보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